이 제품이요? 이 제품이요? 이 제품이요? 나 자신이 대견해. Oh my gosh. 대머리여도 예쁠 거예요. 음, 달어. 안녕하세요, 꽁지입니다. 여기는 하남 더 라스트 드롭이라는 카페고요. 힐링하기 위해서 자주 찾아왔었던 곳인데 오랜만에 여기 다시 왔어요. 바로 귀걸이 소개 영상을 찍기 위해서죠. 아! 화사한 날씨에 바깥에 나와서 찍어야 뭔가 이 반짝거림이 좀 더 살지 않을까요? 오늘 좀 예쁜 영상이 나오지 않을까? 일단 좀 먹을게요. 일단 짠해. 자, 아무것도 없어. 빨리 집어, 빨리. 짠! 요 근래에 제가 잘 쓰고 있는 귀걸이 포함 목걸이 조금, 다른 액세서리 하나 정도? <laughs> 그래서 얘네를 그냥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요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귀걸이 영상을 옛날에도 한번 찍었었는데 거기서부터 등장했던 유물입니다. 이런 삼각형 귀걸이가 있고, 요것도 진짜 주구장창 등장하는 다이슨 선풍기라고 하더라고요. 이 모양이 그렇게 생겼다고 해서 그러시는데 언밸런스라서 제가 또 특히나 좋아하죠. 요거는 블링스타에서 제가 직접 구매한 제품인데 인스타 계정으로 해서 판매하시는 분이 계세요. 되게 화려하게 반짝반짝거리고 와글와글와글 이런 제품들도 되게 많이 취급을 하셔서 소봉 언니 인스타 스토리를 보고 영업을 당해서 거기 넘어가가지고 저도 모르게 폭풍 쇼핑을 하고 있었더라는? 연예인분들 협찬도 되게 많아서 비교하면서 구매할 수 있는데 제가 느끼고 있었던 조그만 단점은 이름이 너무 헷갈려요. <laughs> 구매할 때 카카오톡으로 이제 사진을 첨부해서 말씀을 드려야 돼요. 이 제품이요? 이 제품이요? 이 제품이요? 이렇게 캡처해야 되는 것들이 조금 있는데 어쨌든 뭐 하나씩 구매할 땐 크게 문제는 없겠죠? 저는 막, 저는 막 다섯 개, 여섯 개씩 샀으니까. 이 피드를 내리다 보면 이렇게 생긴 애가 있어요. 가게 매장에 들어가면 있는 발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찰랑찰랑. 색깔도 되게 오색빛으로 있어서 괜찮습니다. 저는 사실 이거 살짝 좀 클 줄 알았거든요. 이 정도 사이즈. 제가 블링스타에서 한 번에 살 때 막 다섯 개, 여섯 개씩 샀다 그랬잖아요. 이것도 같은 애들입니다. 초커 비슷한 그런 길이감의 목걸이에요. 이거랑 세트로 귀걸이가 같이 있습니다. 이 라인이 너무 예뻐서 살 수밖에 없었던? 예쁘죠, 이거? 근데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검은 옷에다가 이거 이렇게 딱 세팅하고 머리 딱 깔끔하게 묶으면 엄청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친구. 이거는 좀 달라요. 이건 제가 산 건 아니고 이제 블링스타에서 제가 이걸 사가지고 막 인스타에 올리니까 선물 같은 걸 보내주셨어요. 달 모양으로 돼 있어서 보일 듯 말 듯하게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다가 이런 느낌이에요. 뭔가 신기한 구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에 들고 너무 막 치렁치렁하게 크지 않아서 부담스럽지도 않고 뭔가 시원한 룩에 좀 어울릴 것 같은 모양입니다.
또 실버라인. 물방울 같으면서도 겨울왕국에 있을 것 같으면서도 그런 비주얼인데 제가 파란 머리 했을 때 했으면 또 얼마나 어땠을까. 엄청나죠? 핸드폰 작은 액정으로 보는데도 그냥 반짝반짝 반짝반짝거려요. 투명한 애들이라서 우악스럽게 번쩍거리는 게 아니라 은은하게 막 반짝반짝반짝반짝 하는 것 같잖아요. 근데 이번엔 또 제가 산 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bling star 광고는 아니에요. 짠! 체인 한 알, 두 알? 심플한데 유니크한 디자인? 심지어 또 언밸런스 하니까 제가 안 껴볼 수 없죠. 이거 아주 제가 좋아하는 딱 그런 스타일입니다. 이것도 이제 제가 직접 샀을 때 챙겨왔던 bling star 제품인데 엄청나죠? 너무 예쁘죠? 아, 나 진짜 미치는 줄 알았다니까 이거 보고. 제가 갖고 있는 가스활명수 귀걸이보다 훨씬 가벼워요. 가스활명수 귀걸이가 뭔지 궁금하신 분들은 옛날 귀걸이 영상 한번 가서 구경해보세요.
너무 좋은 일이다. 그쵸?
트와이스 나연이 착용한 귀걸이 중에 하나더라고요. 연예인 사진 그거 딱 봤는데도 너무 끌려가지고 제가 살 수밖에 없었어요. Fancy. 으, 으. 감동. 화사한 곳에서 찍자고 했던 나 자신이 대견해. 잘 선택한 것 같아. 실버보다 화이트 느낌에 더 가까워서 만족스러워요. 다음은 이것도 제가 산 건데 제 취향은 아닌데 봄 하면서 꽃 막 화사한 그런 메이크업이나 룩에 어울리지 않을까 하면서 구매했던 거예요.
몰라, 왜 샀지?
라벤더 컬러의 나비도 보석으로 생겨있고 색깔이 컬러풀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게, 그리고 이거 커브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좀 신기하고 전혀 무겁지 않고요. 뭔가 흔들흔들 하는 게 또 역동적이야. 예쁘죠? 근데 제가 자주 쓰는 그런 귀걸이는 아니에요.
몰라, 왜 샀지?
다음은 얘는 또 모양이 정말 신기해요. 이렇게 가로로 주얼이 박혀있고 그 아래로 다양한 쉐입의 보석들.
삼각형?
정말 예쁘죠? 근데 이런 투명한 애들은 바깥에 채광에서 있었을 때가 제일 예뻐서 바깥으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진짜. 약간 sun catcher 같지 않아요? 투명이라기보다 뭔가 프리즘 같이 무지개가 계속 뭔가 반짝반짝거리게 노출되고, 작년에 클레어 초이스라는 또 개인 브랜드에서 샀었던 귀걸이가 있거든요. 클레어 초이스의 인어의 눈물이라는 귀걸이랑 정말 비슷한 감성이에요. 이런 거는 머리가 이렇게 돼 있으면 빛이 잘 안 비쳐요. 그래서 이렇게 올려야지 아주 매력적으로 막, 막 살아나는 그런 귀걸이. 제가 너무 뒤늦게 알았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착용하는 것이라는 걸.
마지막 bling star 제품입니다. 헤어밴드인데요. 경험이 정말 전무하다 싶은데 잘 어울리는지도 모르겠고 어디에 매칭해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어서 항상 <laughs> 방치되어 있었는데 이번에 bling star에서 선물을 보내주실 때 헤어밴드도 이제 인기일 거라고 하면서 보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받은 이런 진주, 골드, 큐빅 헤어밴드입니다. 나 너무 어색해 이런 게. 이런 헤어밴드가 예쁘면 됐죠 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것도 언제 어떻게 매치할지는 제가 조금 더 옷에 대해 공부를 한 다음에 <laughs> 등장할 것 같죠?
도와주세요.
다음은 이제 다른 브랜드인데요. 이것도 이제 선물 보내주셔서 감사하다는 의미로 또 이제 보여드리는데 완전 마음에 들어서 자주 쓰고 있기도 해요. 듀이 데저트라고 얼마 전 영상에서도 살짝 말하고 지나가긴 했지만 귀걸이도 그렇고 목걸이도 그렇고 너무 예쁜 거예요. 펜던트 디자인이 정말 화려한 것 같아요. 어디서 보기 힘든 그런 느낌이랄까? 어떻게 이런 걸 찾으셨대요, 정말. 그래서 듀이 데저트는 가격대가 검색해보니까 조금 나가긴 해요. 진짜 심플, 유니크 그 자체. 저는 좋아하는 스타일이 정말 확고한 것 같아요. 심플할 거면 특이하던가 그게 아니면 화려하던가 <laughs> 그 두 가지. 이 귀걸이의 특징도 그렇지만 저는 여기 목걸이의 특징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정말 특이해. 이게 이음매예요. 요게 이제 연결고리인데 그냥 요 앞에서 카라 단추 풀듯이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빼면 돼. 그리고 그 체인이 특이하게 생겼어요. 보이시나요? 음, 동그라미, 점, 동그라미. 또 하나는 회오리 치는 모양? 이 펜던트도 너무 예쁘죠? 얘는 색깔도 다 다르게 할 수 있어요. My favorite. 요새 정말 자주 끼고 있는 목걸이. 다음은 자라. 자라 처돌이는 귀걸이도 빼놓을 수 없다고? 얘는 요 근래도 굉장히 자주 끼고 있습니다. 귀찌예요. 사실 좀 빡쳐요, 그래서. 숭덩숭덩 빠지거든요. 자라에서 나오는 좀 유니크하고 화려한 귀걸이들은 다 엄청 무거워서 예쁘긴 한데 정말 촬영용으로 잠깐 끼고 말 정도의 그런 것들? 지금 이것도 그냥 이렇게 툭 끼면 되는데 여기서 그냥 걸어다니면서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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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빠지지? 되게 간당간당한 상태거든요? 여기서 한 번만? 아유 힘들다. 뭐라고? 지금 제가 되게 과하게 흔든 것 같아도 사실 일상생활에서 터덜터덜 걸어다니거나 계단 내려가거나 한 번만 그렇게 하면은 금방금방 좀 빠지거든요. 그래서 체크를 자주 해줘야 되고 좀 귀찮은 점이 있는 그런 귀걸이입니다. 각, 체인, <laughs> 골드, bling bling. Yes. 그리고 이 이어링은 나리씨라는 브랜드에서 구매할 수 있는 귀걸이인데 원석, 스톤, 뭔가 가공하지 않은 것 같은, 하지만 가공했잖아요. 하지만 가공하지 않은 것 같은 그런 디자인으로 만드는 데예요. 과거에도 좀 많이 낀 전적이 있어요. 음, 대신 무게감은 좀 있다는 거. 얘도 오래 끼면 좀 힘들어요. <laughs> 같은 브랜드에서 살 수 있는 이런 친구도 있어요. 얘도 이제 조개 껍데기가 연상이 된 두께감 있는.
자개? 엄청 예쁘죠? 볼드와 유니크.
오.
정말 다양하고 화려한 액세서리들이 넘쳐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저번 crop top에서도 얘기가 나왔던 패셔노바 브랜드의 제품인데 이런 볼드한 체인 목걸이 올해 또 트렌드라고 슈스스님께서도 말씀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어머, 잘 샀어 나 칭찬해 이러면서 뿌듯했었던 제품인데 여기 게 다 사실 가격이 저렴해요. 그래서 색깔이 점점 탁해지고 있거든요. 액세서리는 많이 사는 편인데 관리는 정말 못해서 얘네가 탁해지면 어떻게 씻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 반짝하게 만드는 전용 화학 제품이 있다면서요? 근데 그거 잘못하면 더 시커매질 수도 있대. 맞지 않는 거에 비비면. 닦아보려고요, 나중에. 그것도 영상으로 찍을까요? 예쁘죠? 정말 여기가 푹 파진 막 그냥 아무것도 없는 훅한 옷에다가 요것만 포인트로 줘도 너무 예쁘고. 다음! 얘도 패셔노바 거잖아요? 저번에 다린살롱이 먼저 픽하긴 했는데 저도 너무 갖고 싶어서 get해버린, get할 수밖에 없게 된 하트 귀걸이입니다. 큐빅이 신기하게 이렇게 바깥 방향으로 나 있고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큐빅이 나 있는 게 아니라서 좀 특이해요. 끼면은 이렇게 옆으로 보이는 거지. 근데 앞에서 보면 이렇게 큐빅이 번쩍거리고 링귀걸이들 특성이겠지만 그냥 이렇게 훅 넣어서 껴지게끔 자연스럽게? 갑자기 미국에 온 느낌인걸? Where am I? English 술술 나와? Oh my gosh. 저는 사실 많이 쓰지 않지만 레나 피디가 어 너무 예쁘다 하면서 약간 세뇌를 시켜줘가지고 지금 들고 나오게 된 약간 자스민스러운 귀걸이랄까요? 이거는 다린이 그 팔고 있는 브랜드에서 구매할 수 있어요.
대질.
지금도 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시즌 운영이라. 근데 이걸 보고선 레나 피디가 자일리톨 같아서 예뻐 이러는 거야. <laughs> 근데 나 애니타임 같더라고요. 음? 세로로 좀 긴 친구들은 올림머리를 할 때 가장 예쁜 것 같아요. 길고 찰랑여주니까 <laughs> 얘네는 이제 무용지물인 거지. 대머리여도 예쁠 거예요. 대머리여, 대머리여도 예쁠 거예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신상 라인인데요. 딱 봐도 제가 좋아할 것 같이 생겼죠? 골드에 꼬여있는 메비우스의 띠가 연상되는 뭔가 그런 거기에다가 이런 딱 체인 모양인데 투명해. 그리고 이 투명한 게 제가 얼마 전에 샀던 패셔노바의 그 투명 가방의 두꺼운 체인 가방끈이랑 굉장히 똑같이 <laughs> 생기지 않았어요? 이거 끼는 날에는 그 가방을 뭔가 챙기고 싶어져요. 세트 세트 뭔지 알지? 이렇게 오늘 카페까지 나와가지고 제가 갖고 있는 귀걸이 소개 영상 한번 찍어봤는데요. 혹할 만한 제품들 찾으셨을랑가 모르겠네요. 그래도 제가 crop top 모음집 때보다는 좀 더 정보성 있지 않았나요? <laughs> 꼬문이들도 귀걸이 구매할 때 제 영상이 좀 참고가 됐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여러분. 안녕! 즐거운 삶을 사세요. 커피 하나 더 시키러 가야지. 어, 더워. 어, 더워, 더워, 더워.
나뭇가지였다고 믿을래. 그래야 속이 편하지 않겠어? <laughs> 난 괜찮아. 날씨가 좋잖아.